포코 팔 비트 대릴 리뉴얼 업데이트 삼월 brawler 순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밸런스 패치 후 brawler 순위 삼십삼 위는 보입니다.
비둘기야 먹자. 후후후후후.
뱀의 초원, 독수리는 스타파워 사용 빼고는 솔직히 그 어디서도 일 tier 역할을 할 수 없는 보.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고 말을 하지만 특출난 게 없어서 그 어디에도 사용되지 않습니다. 항상 대체제가 있어 풀숲이 많은 곳을 전략적으로 보여주거나 풀숲이 많은 곳의 라인을 잘 잡는 보. 꼴찌 삼십삼 위. 삼십이 위는 포코입니다. 체력 향상을 먹었지만 포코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jumping trap 같은 특수한 구조물, 지형지물, 벽 같은 것을 잘 이용한다면 서포터로서 활용이 가능하죠. 하지만 아직도 원거리 meta이며 프랭크와 함께 뮤직 테라피를 쓰는 조합이 가끔 쓰였으나 최근 팔백에서 칠백으로 뮤직 테라피 스타파워가 nerf된 만큼 이제는 포코의 모든 것을 buff를 해줘야 meta에 쓰여질 포코가 삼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삼십일 위는 제시. 가끔 브롤볼에서 괜찮은 효율을 보여주는 제시, 이전보다 괜찮아진 것은 사실이지만 원거리 meta brawler도 아니고 체력이 buff된 근거리들을 상대로 라인 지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일일일 라인 개념이 잡힌 숙련자들의 게임 속에서는 본인의 위치를 지키지 못하는 제시가 삼십일 위. 삼십 위는 셸리입니다. 근접전 최강자 셸리는 원거리 meta인 지금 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잘 쓰이던 showdown에서는 현재 일 순위라 힘을 못 쓰고요. 좋은 공격수로 활약하던 브롤볼, 믿었던 궁신마저 이제는 안녕. 본인 영역을 지키려고 벽을 끼고 있어도 틱, 팽수 등 투척뿐만 아니라 이제 원거리 유닛도 벽 뒤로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meta에서 한참 뒤처진 셸리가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구 위는 타라입니다. 근거리 공격이 강력한 타라, 브롤스타즈 brawler 중 궁극기가 가장 사기입니다. 하지만 궁극기를 모으기가 매우 어려워 원거리로 맞추면 공격 피해량도 적고 궁게이지도 정말 조금 차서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투척, 벽을 넘어서 때리는 틱, 발리, 다이너, 이제는 원거리 미스터 P, 벽을 넘어서 때릴 수 있는 사기 팽수. 결국 궁을 모으기 더 힘들어진 타라가 이십구 위. 이십팔 위는 모티스. 원거리가 많아서 전속력 돌진을 가진 모티스가 좋아지는가 했지만 최근 원거리들의 공격력을 buff시키면서 모티스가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물론 궁극기와 함께 들어가서 원거리를 제압하는 능력은 뛰어나나 상대에게 궁을 쉽게 채워주어 역으로 상대에게 snowball을 굴릴 기회를 줍니다. 브롤볼 공격수로는 아직 좋은 모티스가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칠 위는 엘프리모. 브롤볼 일 tier 공격수 엘프리모, 이번에 체력을 소량 buff 받았으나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고기, 방패, 궁, 셔틀. 이제는 근접 brawler들은 기본적으로 뒤로 빠지는 척해서 상대가 다가올 때 훅 앞으로 가서 거리 조절을 못하게끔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붙어서 상대를 때리고 궁극기만 채운다면 그래도 그 순간은 굉장히 강해지는 프리모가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육 위는 니타. 벽을 통과해서 상대를 때리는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한 니타. 소환수로 사 대 삼 메타를 만들지만 최근 미니 펭수가 너무 강력하고 원거리 메타에서 니타의 짧은 사거리는 도움이 되질 않죠. 근거리 상대로 거리 조절을 하며 궁을 채워서 괴물 소환했었는데 원거리 메타에서는 결국 맞으면서 돌격해서 궁을 채우는 결과가 나오는 니타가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오 위는 크로우입니다. 상대에게 독 데미지를 입히며 지속적으로 체력 회복을 방해하고 빠른 이동 속도로 거리 조절을 하며 상대에게 계속 데미지를 주는데요. 상대방이 급발진하여 들어오게 만드는 얍삽한 크로우, 따봉! 궁극기도 도죽이나 상대를 마무리할 수가 있어 극한의 컨트롤이 가능한 크로우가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사 위는 불입니다. 다른 근접들이 체력 버프를 먹을 때 불은 그대로 유유. 하지만 근접 중에서는 굉장히 잘 쓰이고 많이 쓰이죠. 하이스트, 브롤볼 전부 이 tier로 내려갔고 시즈 팩토리도 일 tier에서 약간 끝자락이지만 강력한 궁 돌진기와 음... 사실 그냥 원거리 메타에서는 궁 셔틀인 몸만 탄탄한 불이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삼 위는 비비입니다. 갓 비비! 타격 자세, 홈런 전부 좋고 상대를 때리러 가기에 매우 좋아요. 이것은 옛말이 되어버렸죠. 원거리들의 궁 셔틀이 되어버리고 요즘 탱커 너무 힘들다. 물론 접근만 성공한다면 타격과 동시에 궁 연계기로 폭딜을 줄 수 있는 왕년에 잘나갔던 비비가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이 위는 팔 비트. 보너스 라이프라고요? No no! 이제는 보너스 큐브. <laughs> 최근 죽은 후에 부활하면 탄창을 영 개에서 한 개로 주는 것으로 버프를 하였지만 미리 상대가 공격을 깔아놓으면 특히 틱이 일반 공격 지뢰를 두 번만 깔아도 부활하자마자 피가 다 닳아서 답도 없어진 팔 비트. 이속이 느린 대신 주었던 장점을 전부 너프해버림으로써 느린 거북이가 된 팔 비트. 딜은 강하지만 상대가 예측해서 쏴버리면 답이 없어져 버렸죠. 이러한 팔 비트 이십이 위. 이십일 위는 엠즈. 체력과 후원감사가 버프된 엠즈. 아직 모자라다 라는 느낌이 강해지긴 했지만 후원감사로 확실히 버티며 이 대일 싸움을 할 때는 훨씬 수월해져서 어느정도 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원거리 메타에서 그나마 후원감사가 잘 쓰이는 곳은 상대가 max일 때인데 max가 훨씬 세죠. 버프가 한 번 더 필요한 엠즈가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 위는 다이너마이크. 딜이 상향되면서 체력이 적은 원거리는 두 방에 죽여버리는 폭딜 다이너. 이제야 폭탄다워졌달까요? 다이너 딜의 상향은 굉장히 좋은 패치였습니다. 비록 적은 체력과 사용 난이도 때문에 아직 픽률이 높지는 않으나 어떠한 한 번의 버프만 있으면 단숨에 meta brawler로 뛰어오를 것 같은 다이너. 최근 삼투척 전략이 유행하기도 하는데 원거리 메타라 투척으로 초반은 또 제압이 가능하나 오픈 필드가 될 시 상황 역전이 되는 거 아셔야겠죠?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다이너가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십구 위는 콜트. 이제는 폭딜의 대명사가 돼버린 콜트. 확실히 조금 스치면서 때려도 콜트가 때리면 순식간에 체력이 닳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궁극기 또한 지형지물을 파괴하는 것이라 오픈 필드를 만들고 콜트 팸 조합이 요즘 해외 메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확실히 연구 가치가 있고 이제는 일 인분은 충분히 하는 콜트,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십팔 위는 팸입니다. 체력이 오른 팸은 본인 영역을 더 잘 지키게 되었죠. 이상하게 팸이 안 죽는다라고 느낄 정도로 팸은 생각보다 많이 강해졌습니다. 라인을 잘 버텨주는 만큼 상대의 탄환을 빼주게 되어 아군에게 공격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딜 버프만 이루어진다면 meta brawler로 껑충 뛰어올 것 같은 가능성이 무한한 brawler, 엄마의 폭풍 압박! 이 이제는 정말 압박으로 다가오죠. 엄마가 강해졌다. 덜덜 팸이 열여덟 위에 올랐습니다. 십칠 위는 데릴입니다. 강철 호프가 삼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긴급 상향되었으나 궁극기가 굴러갈 때는 거의 무적 대신에 궁극기가 삑사리 나면 바로 사망이라는 뜻이겠죠. 조금은 더 까다로워진 데릴, 가까스로 이 티어에 살아남았는데요. 향후에 패치 방향 그리고 메타 적응력이 기대되는 brawler입니다. 이러한 데릴이 십칠 위. 십육 위는 레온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떡상한 레온, 드디어 전설값을 하죠. 멀리서 던지는 표창이 이제는 매우 따갑고 근접에서 있는 폭딜은 굉장히 아픕니다. 특히 딜이 늘어난 만큼 은신의 활용 빈도수가 굉장히 늘어나서 상대를 까다롭게 합니다. 이제는 존재감만으로 굉장히 좀 무서워진 레온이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십오 위는 로사입니다. 과거 근접의 희망이었던 로사, 이제는 순위가 많이 내려왔지만 아직도 풀숲에서 상대를 제압한다던가 긴 팔 사거리로 상대를 제압하는 플레이 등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궁극기 쉴드와 함께라면 상대는 무섭지 않죠. 이만 빼고요. 하지만 비의 허니코트가 너프된 만큼 이제는 어느 정도 갑툭튀를 한다면 할만해 보입니다. 탱커로서의 입지를 지키고 있는 갓 로사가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십사 위는 페니입니다. 페니의 포탑은 본체다? 거의 본체죠. 불꽃함과 함께하는 페니, 상대가 무섭지 않습니다. 포탑이 라인 장악을 다 해주고요. 특히 페니의 공격 일 타 쌍피는 뒤에 있는 상대에게 관통 데미지까지 주어 더 큰 피해를 주는데요. 최근에 미니 팽스로 상대의 탄환을 빠지게 한 다음 페니로 궁을 채워 같이 포탑 메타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굉장히 유행하는 만큼 페니의 순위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딜도 좋고 궁극기 포탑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포탑이 본체인 페니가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십삼 위는 샌디입니다. 전설 샌디 많이 내려왔죠. 최근에 탱커들이 체력이 버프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샌디의 순위가 하락되었습니다. 하지만 샌디 하면 은신, 그리고 강력한 평타 딜이 있기 때문에 양 라인에서 받쳐준다면 샌디는 궁극기를 빨리 모아서 다시 한번 궁을 깔아서 아군에게 은신 효과를 줄 것이고 상대를 무찌를 것입니다. 강력한 평타와 은신이 장기인 샌디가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십이 위는 스파이크. 와, 전설이 십삼 위와 십이 위, 정말 근소한 차이인데요. 갓파이크, 이제는 공격력이 매우 올라서 탱커들을 굉장히 잘 잡을 수 있고 원거리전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햇살로 본인의 피를 채우면서 상대를 때리는 플레이는 굉장히 강력하죠. 본인의 라인을 더욱더 잘 지키고 상대방에게 압박까지 줄 수 있는 스파이크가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십일 위는 칼! 보호 피로엣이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면서 예전에는 두 명 사이로 궁극기를 쓰면서 상대를 다 정리했다고 치면 요즘에는 두 명 사이에 들어들면 약간 자살 행위가 되어버리죠. 그만큼 보호 피로엣이 약해졌지만 아직도 칼의 궁극기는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원거리 치고 체력이 굉장히 많고 원거리 라인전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한 칼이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십 위! 거의 메타 일 tier brawler겠죠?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십 위부터 굉장합니다. 자, 십 위는 바로 프랭크입니다. 와, 탱커가 메타에서 살아남았다? 그렇습니다. 살아남은 게 아니라 반짝을 치고 올라와 버렸죠. 체력이 최초 일만이 넘는 프랭크. 물론 스펀지를 쓴다면요, 만 육십의 체력을 가지고 있는 프랭크가 특히 브롤볼에서 그냥 공을 들고 상대에게 들어간다면 굉장히 압박이 되죠. 최근에 프랭크 포코 메타가 어느 정도 있어서 포코의 불협화음이 팔백에서 칠백으로 너프된 만큼 이 애꿎은 포코가 프랭크 때문에 너프당했어요. 그만큼 프랭크의 체력은 어마무시하죠. 게다가 궁극기 스턴은 상대를 무조건 잡을 수 있는 엄청난 스턴기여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압박을 주는데요. 예전에는 궁 셔틀이었지만 이제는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그리고 강력하게 스턴으로 맞받아칠 수 있는 프랭크가 일 티어 십 위에 올랐습니다. 구 위는 비입니다. 허니코트가 영 점 육 초에서 일 초가 되고 단 한 번밖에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변경되어 결과적으로는 너프가 되었죠. 하지만 비 자체가 워낙 강력하고 특히 탱커들을 상대할 때는 굉장히 압박적이라는 거. 비의 궁극기는 슬로우 효과까지 있어서 거리 조절을 굉장히 쉽게 하는데요. 원거리전에서도 괜찮고 특히 첫 번째 스타 파워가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벽들이 많기 때문에 비를 이용해서 상대를 압박하는 플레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제는 일 티어 메타로 자리잡은 비가 구 위에 올랐습니다. 팔 위는 펭수입니다. 이번에 사거리가 십이 점 오 퍼센트나 너프가 되고 나서 상당히 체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펭수. 하지만 미니 펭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상대의 탄환도 빼고 위치도 파악해주고 굉장히 짜증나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아직도 메타 일 티어에 버티고 있습니다. 사거리가 짧아졌다고 해도 첫 번째 스타 파워를 이용하면 다시 한번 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유한 미니 펭수를 통해 상대 탄환을 빼고 본인은 공격해서 다시 한번 궁극기를 채워서 미니 펭수를 소환하는 무한 루프를 보여주는 것이 무서운 것이겠죠? 원거리 bounty 같은 곳에서는 조금 안 쓰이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아직 사 위인 펭수가 팔 위에 올랐습니다. 칠 위는 발리입니다. 공격을 할 때마다 체력이 회복이 되는 라인 장악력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발리, 투척 중에서 가장 강력했었는데요. 이번에 틱 패치로 인해서 이 인자로 살짝 내려왔지만 아직도 일 tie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 벽 뒤에서 자리를 잡아주거나 사이드에서 든든하게 본인의 영역을 먹고 궁극기로 영역을 밀어내버리는 무한 루프 플레이는 굉장히 강력하죠. 벽을 끼고 라인을 계속 먹는 발리가 meta brawler 칠 위에 올랐습니다. 육 위는 브록입니다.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강력한 폭딜, 궁극기까지 폭딜, 그리고 지형 지물까지 부실 수 있는 브록. 최근 meta에서 사, 오기를 통한 안정적인 딜링과 상대를 제압하는 원거리 brawler인데요. 약간 불리할 때는 open map으로 만들어버려서 상대가 숨을 곳을 다 부셔버리는 브록이 육 위에 올랐습니다. 오 위는 파이퍼입니다. 가장 빠른 탄속과 강력한 디피에스를 자랑하는 파이퍼. 궁극기도 도주기여서 만약 상대가 본인을 향해 쏜다면 위급한 상황에 궁극기로 도주할 수도 있겠죠. 또한 멀리서 상대를 쏴서 궁을 채우고 그 궁극기로 상대방의 벽을 부숴 상대가 숨을 수 없게끔 open field를 만드는 능력까지 있는데요. open field를 만든 후에 빠른 탄속으로 상대를 모두 제압해버린 강력한 aim brawler 파이퍼가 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 위는 틱입니다. 틱 공격력을 buff했다고 더욱더 강력해지고 더욱더 짜증나버린 지뢰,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틱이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물론 근접들의 체력을 올려서 틱의 공격력을 올린 것은 이해가 됩니다만 일반적으로 틱에 대해서 대처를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데 너무 성급한 buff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드네요. 특히 틱의 궁극기는 틱을 보호하는 shield 방파제 역할로 사용이 되고 있어서 멀리서는 틱의 지뢰가, 어떻게든 가까이 가면 틱의 머리 지뢰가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brawler로 변신했습니다. 현재 브롤스타즈에서 가장 짜증나는 brawler가 무엇이냐고 얘기하면 틱이 거론될 만큼 굉장히 강력해진 brawler 틱 사 위입니다. 삼 위는 진입니다. 벽 뒤에서 궁극기로 상대를 끌어올 수도 있고 멀리서 원거리 견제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멀리서 공격할 때는 데미지가 굉장히 낮지만 상대를 체력 회복하지 못하게 하는 장점도 있고 궁극기를 천천히 채워나간다는 점과 상대가 원거리일 때 피통을 야금야금 깎아간다는 점 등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죠. 특히 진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빠져서 양옆을 봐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물론 앞으로 적극적으로 나가서 이 대일 양각을 잡아주지 못하지만 상대가 쓱 들어오는 brawler에게 지원 사격을 해줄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궁극기를 가지면 바로 죽여버리는 센스도요. 양옆을 잘 도와주고 본인의 중앙에서 상대를 짜증나게 할 수 있는 진이 meta brawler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위는 맥스.
요즘 이 맥스 굉장히 사기예요. 초근접 brawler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초근접 brawler와 같은 오히려 그 이상의 딜을 넣어놓고 있습니다. 특히 원거리 메타에서 이 맥스의 활약은 굉장한데요. 데릴, 로사도 하지 못하는 어떻게든 뚫어서 원거리들을 정리하는 것을 맥스는 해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라인전을 뜨면서 궁극기까지 해서 맛 라인전을 시원하게 붙으면서 궁극기를 채워서 상대를 농락하는 플레이도 나오죠. 최근 메타에서 굉장히 좋은 메타 brawler는 맥스입니다. 여러분들 맥스를 한번 꼭 써보세요. 런앤건과 함께라면 무한 딜링도 가능하답니다. 일 위는 리코입니다. 맥스가 일 위가 아니라서 놀라셨죠? 그만큼 리코의 라인 장악력이 어마무시합니다. 벽을 이용한 튕기기 샷. 가장 중요한 것은 궁극기가 상대를 전부 관통하고 그 다음에 연속 궁극기를 쓸 수 있다는 건데요. 이 궁극기로 폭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멀리서 벽을 튕겨서 나는 안 맞고 상대를 맞추는 어마어마한 라인 유지력을 보여주는데요. 이러한 리코가 요즘 메타에서 당연히 일 등을 안 할 리가 없겠죠? 난이도가 조금 있지만 연습만 한다면 굉장히 메타에서 좋은 brawler 리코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메타에서 여러분들 탱커 유저분들 굉장히 힘드시죠? 저도 탱커 유저 중에 한 명으로서 요즘 메타에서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든 건 사실인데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원거리도 좀 해보고 많은 brawler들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엠바!